안녕하십니까, 양가이브입니다. 저 한참 만에 예, 영상을 올립니다. 날씨가 아, 시원해져서 이제 작업이 속도가 좀 붙습니다. 음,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캐노피 제작하고 코너 처리하는 거, 그 다음에 음, 벽체 아, 미리 그 <clears throat> 뽑아놨던 곳에다가 지붕을 달아내는 캐노피 작업하는 거 아, 보여드리겠습니다. 판넬을 어, 붙이기 전에 안에서 내부에서 연결해서 각 파이프를 오십 밀리미터 각 파이프를 삼백 밀리미터 정도로 밖으로 돌출을 시켜 놨습니다. 거기에다가 아, 지금 가로로 어, 연결을 해 가지고 캐노피를 삼백 정도 깊이로 달아내고 있는 겁니다. 뾰족 지붕을 연결을 해서 끝까지 바닥까지 내려오는 그런 캐노피. 오십 밀리미터 각 파이프로 제작을 하고 그 위에 합판을 덮고 지붕과 같은 아스팔트 싱글을 덮고 fascia하고 소핏 부분에는 알루미늄 징크로 마감을 하게 될 겁니다. 자, 합판이 덮어진 상태고요. 합판이 또 비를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방수 시트를 또 덮습니다. 여기다가. 예. 자, 지붕 날개처럼 보이는 캐노피가 아, 아, 작업이 다 된 상태입니다. 음, 합판을 치고 아스팔트 싱글을 다 덮었습니다.
자, 이제 비가 와도, 어, 실내에서 작업이 할, 작업을 진행할 수 있게끔 다, 아, 막혔죠. 어, 천장, 지붕. 네. 자, 이 드론 촬영이 끝나면은, 어, 캐노피 작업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, 예, 지금 현관 쪽에 각파이프 백짜리 기둥이 두 개 서 있고 앞쪽에 길게 뻗어 나와 있죠. 예. 백에 백 밀리미터 각파이프를, 어, 용접을 미리 해놨습니다. 캐노피를 달아내기 위해서. 음. 벽에서, 어, 지금 이 미터 오십 정도, 어, 돌출을 시켜서 캐노피를 만들어 붙일 겁니다. 자, 여기 보이시죠? 어, 현관에, 예, 각파이프 연결되어 있는 거. 네. 자, 캐노피 용접 중입니다. 네. 역시 오십에 오십 각 파이프를 이용해서 경사를 잡고, 어, 용접을 하고 있습니다. 포크레인의, 예, 방열포를 덮고 그 위에서 이제 디디고 올라서서 작업을 하고 있죠. 예. 사다리를 저기다 이제 세우려면은 길이 울퉁불퉁해서 굉장히 힘든데, 이 포크레인이 이럴 때 또 쓰입니다. 예. 열일하는 포크레인. 자, 육백십 간격으로, 어, 각 파이프가 오십 밀리미터 각 파이프가 지나갑니다. 합판 사십팔짜리 합판 천사백사십, 천이백십 이렇게, 예, 천이백이십 둘 나누면 육백십이 되죠. 육백십 간격으로 합판을 붙이기 위해서 각 파이프를 용접을 해놨습니다.
이야, 안쪽에서부터 미리 용접이 돼서 들어갔죠.
준공 안 한다고 지랄하시던데.
네. 에이치빔에부터 용접이 돼갖고 밖으로 빠져나갔습니다.
에? 누가?
자, 현관이 천사백짜리고요. 이천이백, 천사백짜리 폭이 넓기 때문에 최대한 캐노피를, 어, 더 뺐습니다. 예. 준공 날 때, 예, 준공할 때 이 캐노피가 오버가 될 수 있는데, 예, 일괄 처리하면서, 어, 늘어나는 부분, 어, 일괄 처리해서, 어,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건축주님과 상의를 하고, 어, 최대한 뺄 수 있는 대로 이제 많이 뺀 겁니다. 캐노피를. 음. 어, 비싼 현관문이, 예, 비에 맞으면 안 되겠죠. 예. 어, 무려 사백삼십만 원짜리 현관문이 여기 들어갑니다. 에이보. 네. 자, 역시 합판을, 어, 십이 밀리미터 합판을 받고, 어, 방수 시트를 덮어놔야겠죠.
땅에 땅에 떨어졌는 부분은 표시가 날 낀데.
자, 캐노피 작업이, 예, 완성이 됐죠. 자, 지붕에는 캐노피 위에는 아스팔트 싱글을 덮을 거고, fascia 부분하고 이제 소핏 부분 역시, 예, 알루미늄 징크로 마감을 하게 될 겁니다. 자, 여기 이제 지금은, 어, 각 코너, 코너가 많이 있죠, 이 건물에는. 네. 코너마다 그 우리가 사십오 각을 쳐서 붙였는데, 예, 자를 때 둥글게 잘려진 부분도 있고 속이 빈 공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예, 어, 사십오 도를 각을 쳐서 붙여도. 그래서 일부 끝부분을, 어, 잘라내고 거기다가, 어, 구멍을 확인을 하고 폼을 다시 더, 어, 채워 넣습니다. 음, 단 일 센티미터라도, 어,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은 안 되기 때문에, 예, 저렇게 끝부분을 잘라내고 속을 확인을 하고 폼을 쏘아 놓습니다.
저 판넬, 판넬끼리 연결된 부분은, 어, 꼬부라져 이제 접혀져 있고 총, 어, 네 장, 네 장이 겹쳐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단순 가위로, 어, 자르기가 힘들죠. 어, 그 부분만 지금 그라인더로 잘라내고 다시 가위질을 하는 겁니다. 자, 폼을, 어, 다시 쭉, 어, 아래부터 끝까지 쏴놓고 일 점 이 티 사십에 사십짜리 앵글을, 어, 리베트를 쏘아서, 어, 예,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. 예, 판넬과 판넬끼리, 예, 완벽하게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피스로는, 어, 허술하기 짝이 없죠. 예, 몇 번 툭툭 치면은 피스는 그냥 빠집니다. 그래서 오 밀리미터짜리 리베트를, 어, 고정을 시켜서, 어, 잡아줍니다. 안쪽에도 역시, 예, 똑같이, 예, 잡아서 판넬과 판넬끼리, 예, 한 몸이 되도록, 어, 고정을 확실히 시킵니다. 자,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, 예, 구멍이 나 있는 부분이 보이시죠? 예, 이렇게 다시 속에까지 찔러서, 어, 폼을 다 알뜰하게 메꿔 넣습니다. 자, 빈 곳이 있다면 그 이제 의미가 없는 거죠. 사십오 도 각을 따서, 어, 철저하게 단열을 하기 위해서 했는데 거기 비어 있으면 안 되니까 잘라내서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이렇게 앵글을 갖다 붙여서 마감을 하는 겁니다. 판넬 집이라 해서 대충 지으면 안 되겠죠. 예. 이렇게까지 리베트를 쳐서 공사를 하는 것은 제가 아직까지 보지는 못했습니다. 네. 자, 각 코너마다, 아, 아연 앵글, 일 점 이 티 아연 앵글을 다 고정을 해서 다 잡았습니다.
자, 이렇게 예, 판넬하고 이제 지붕, 어, 이제 외벽 골조는 이제 다 된 셈이죠. 캐노피까지 다 됐고, 이제 창, 창문을, 창틀을 세워야 되는데, 창틀 쪽이 어떻게 마감을 할 건지, 예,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창틀 시공하는 부분을, 어, 보여드리겠습니다. 창틀은 에이보하고 알루프라스트, 네, 독일 시스템 창호를, 어, 집어넣을 건데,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금 특별한 방법으로 창문 시공을 합니다. 네. 기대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이렇게 지나가면.